제디.
제이디씨, 오늘은 어디 왔죠?
네? 인천과학관이요.
인천 학생과학관에 왔죠?
네.
어떤 재밌는 게 있는지 한번 같이 보러 갈까요?
네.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오고.
제이디 이거 뭐예요?
보석이요.
보석이에요?
네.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거요.
이거?
네.
우와, 엄청 예쁘다, 그쵸?
네.
이게 자수정이에요.
차수장.
별자리 여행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어떤 부분이 제일 재밌었어요?
정갈자이요.
아, 전갈자리가 제일 재밌었어요?
네.
네. 딴 것도 또 보러 갈까요?
네.
네. 제이디 뭐 보고 있어요?
피아노요.
티라노?
나무.
제이디 저거 뭐예요? 호랑이? <laughs>
와.
와우. 당겨봐. 응. 오, 이십육 점 구.
제이디, 방금 뭐 한 건지 알아요?
네? 몰라요.
태양열이에요, 태양열.
태양열.
태양열을 비춰주면 이렇게 인형이 움직이는 거예요. 신기하죠?
네.
우와.
워터폴.
제이디, 다 보여요?
네? 네.
뭐가 보여요?
아파트요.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일 층 가볼까요?
네.
렛츠.
고고.
와, 백오십. 제이디 백오십.
아, 간지러워.
제이디, 어때요?
나 간지러워요.
제이디 청소해주는 건가 봐요. <laughs> 아, 안 돼! 제이디, 오늘 인천학생과학관 구경했는데 어땠어요?
네? 재밌었어요.
뭐가 가장 재밌었어요?
어, 물고기 만지는데요.
물고기 만지기 제일 재밌었어요? 그리고 또
그리고 동물 보는 거요.
동물 보는 게 재밌었어요?
네. 시험 맞는 것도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와볼만 한 것 같아요?
네.
근데 뭐가 좀 아쉬워요?
놀이터요.
놀이터가 안 돼서 아쉬웠어요?
네.
<laughs> 그래도 재밌게 놀았죠?
네.
아무튼 제이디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볼 때까지.
안녕. 끝.